국산 5등급 1400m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하트 시그널과 8번 베스트 토르 두 마리가 하위권에 뒤처져 있고 2번 스페이스 루비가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3번 네이비 크롬이 2위권 따라붙고 5번 골드마이티가 3위로, 안쪽에 1번 은성노을이 4위로, 바깥쪽에는 7번 성실영웅이 5위로 등장하는 가운데 4마신 뒤에서 6번 하트 시그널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8번 베스트 토르와 4번 PNS 더킹이 하위권 형성한 가운데 선두는 2번 스페이스 루비와 조제로 기수가 안쪽 자리 단독 선두 이끌면서 3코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3번 네이비 크롬과 이현종 기수가 2위로, 안쪽에서 5번 골드마이티와 임다빈 기수가 7번 성실영웅과 빅토르 기수를 안쪽에서 위협하면서 3, 4위권, 6번 하트 시그널과 안쪽에 1번 은성노을, 8번 베스트 토르와 최하위권에는 4번 PNS 더킹이 달리는 가운데 2번 스페이스 루비가 아직까지 1마신차 유지한 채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번 스페이스 루비와 조제로 기수, 바깥쪽에는 3번 네이비 크롬과 이현종 기수, 이때 외곽에 7번 성실영웅과 빅토르 기수, 안쪽에는 5번 골드마이티와 임다빈 기수까지 선두그룹 아직까지 순위 지켜지면서 2번 스페이스 루비가 안쪽 자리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3번 네이비 크롬과 이현종 기수가 순식간에 격차를 좁혀내면서 계속해서 위협해 나오는 3번 네이비 크롬, 안쪽에 2번 스페이스 루비를 따라잡을 듯 3번 네이비 크롬과 2번 스페이스 루비 두 마리 격차 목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스페이스 루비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2번 스페이스 루비와 3번 네이비 크롬 두 마리가 앞섰고 7번 성실영웅까지 2번 스페이스 루비와 3번 네이비 크롬, 7번 성실 영웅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내어주지 않았던 2번 스페이스 루비, 결국 3번 네이비 크롬의 위협을 뿌리치고 마지막까지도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5등급 신고식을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2번 스페이스 루비와 조제로 기수, 3번 네이비 크롬과 이현종 기수, 7번 성실 영웅과 빅토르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1400m 국산 5등급 경주.